안녕하세요. 체외순환사 정태권입니다. 오늘 강의할 내용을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장 및 혈관 수술을 진행하면서 체외순환은 불가피하게 시행되게 됩니다. 여러가지 목적을 가지고 체외순환을 시행하게 되는데, 가장 큰 두 가지 목적으로 나누어 본다면 심장으로 들어오는 혈액을 밖으로 우회시켜서 수술 시야를 확보해 치료 목적에 맞는 수술을 진행하려고 하는 목적이 하나 있을 것이고, 이 과정에서 밖으로 우회되는 혈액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 것인가가 중요한 문제로 남아있게 됩니다. 이 복잡한 과정을 간단히 설명한다는 건 어렵기도 하지만 그래도 단순화시켜 본다면 정맥혈을 밖으로 빼내고 다시 혈액 내 이산화탄소와 산소를 교환해서 동맥, 다시 동맥혈관으로 넣어주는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만들어지게 될 슬라이드 강의 자료들은 이 두 가지에 초점을 맞추게 될 것이지만 여기에는 상당히 많은 이론들이 존재하고 아직도 모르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두 번째 혈액 내 가스 교환에 관한 기본적 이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 체외순환, 체외순환 환경과 비교해서 이해가 쉽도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말하는 호흡은 조직세포에서 산소를 이용해 물질대사를 진행하고 그 과정에서 이산화탄소가 배출되는 과정입니다. 결과적으로 산소를 공급하는 방법과 발생되는 이산화탄소를 어떻게 제거할 것인가 하는 방법일 것입니다. 순서는 호흡기관의 구조를 간단히 말씀드리고 대기와 폐 사이에서의 기체교환, 어, 폐, 모세혈관, 조직세포 사이에서의 기체교환, 그 다음 산소는 어떻게 운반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산소보다 좀 복잡한 이산화탄소의 운반 과정에 대해서 설명하고 마지막으로 인공산화기, 즉 membrane oxygenator에서의 가스 교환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와, 설명, 슬라이드와 설명하는 부분이 많아서 두 번 또는 세 번에 나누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많이 알고들 계시는 내용이라서 크게 어렵진 않겠지만 저희 모임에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선생님들이 계셔서 좀 자세히 설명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체외순환사라면 일반적으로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일반적인 체외순환에서의 상황과 이씨엘에스에서의 hematocrit의 범위는 다르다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왜 다른 정상 범위를 가져야 하는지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이 영상을 진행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지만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선생님들께서도 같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호흡기관의 구조에 대해서 다 설명드리기보다는 가스 교환이 직접적으로 일어나게 되고 모세혈관이 밀접하게 접촉하게 되는 폐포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폐포수는 상당히 많습니다. 사람의 체포 면적을 이 점 영 평방, 제곱평방미터 정도라고 했을 때 폐의 체포 면적은 팔십 제곱평방미터 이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 체표 면적 넓이에 비해 폐의 체표 면적이 넓은 이유는 표면적 자체를 늘려서 모세혈관에서의 산소와 이산화탄소 교환을 최대로 이끌어내기 위함입니다. 그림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폐에는 근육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근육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은 수축과 이완을 할 수 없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하지만 가스의 교환은 압력의 차이, 즉 압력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에 의해 교환되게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폐의 부피가 변화되어야 압력의 변화가 일어날 텐데 폐 자체에는 근육이 없기 때문에 부피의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서는 어, 근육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걸, 어, 근육, 어떤 근육에 의해서 부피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냐면 횡격막과 늑골 사이에 존재하는 늑간근에 의해 수동적으로 부피 변화를 일으키게 되고 그 결과로 압력 차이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횡격막과 늑간근을 호흡 근육이라고 불립니다. 폐는 막으로 쌓여 밀폐되어 있기 때문에 폐의 부피가 감소한다면 압력이 증가하게 됨으로써 공기가 대기로 빠져나가게 되며, 폐의 부피가 증가하게 되면 폐의 압력은 감소하기 때문에 대기에서 폐로 공기가 흡입되게 될 것입니다. 오른쪽 보일의 법칙을 확인해 보면 밀폐된 공간에서 부피와 압력의 관계는 반비례 관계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피가 감소하면 상대적으로 공기 활동 반경이 적어져 압력은 증가하게 되고, 부피가 늘어나면 압력은 감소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공기의 이동에 의해 형성되는 압력을 부분압력, 즉 partial pressure라고 합니다. 인체는 여러 상황에 따라서 호흡을 조절하게 되는데 이 뇌의 연수에서 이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연수에서의 호흡의 조절은 이 자율신경계를 통해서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심장, 어, 횡격막, 늑간근을 통해 호흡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어, 호흡하는 것을 의식하지 평소에 호흡하는 것을 의식하지 않듯이 연수에서의 호흡 조절은 무의식적으로 반응하게 됩니다. 만약 연수가 호흡, 어, 어, 손상된다면 심장 기능은 유지하나 호흡근의 통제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물론 대뇌에서 체성신경계를 통해서 늑간근을 조절해 줄 수는 있지만 단기적으로만 통제가 됩니다. 하지만 의식적으로도 통제가 가능합니다. 뭐 일부러 어, 숨을 참는다든지 하는 행동들을 단기적으로 해줄 수 있는 것처럼 의식적으로 조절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예, 예를 들어 격렬한 운동 후 의식적으로 호흡을 줄일 수 없는 것처럼 단기적인 통제만 가능합니다. 연수의 호흡 속도의 조절은 이 그래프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이 오투보다는 씨오투의 농도에 의해서 어, 호흡 속도가 조절이 되게 됩니다. 만약 어떤 원인에 의해 혈중 이산화탄소가 증가, 즉 조직에서의 산소를 이용한 호흡이 증가할 경우 이산화탄소가 혈중으로 많이 배출되게 되면 연수에서 혈중 이산화탄소를 감지하고 즉각적으로 심장의 박동수, 횡격막, 늑간근의 수축과 이완을 증가시키게 됩니다. 이와 더불어 횡격막과 늑간근의 수축과 이완으로 인해서 흉강의 압력 변화 차이가 커지게 됨으로 인해서 하대, 하대정맥에 존재하는 혈액을 심장으로 급속하게 유입시키게 됩니다. 즉 폐포에서의 호흡 조절은 혈중 이산화탄소의 양에 따라 어, 속도가 조절되며 심장, 횡격막, 늑간근의 수축과 이완을 통해서 조절하게 됩니다. 어, 어, 호흡하는 과정에서 갑자기 갈비뼈 부분에 충격을 받게 되면 호흡하기 힘들어지는 이유와 어, 과식을 하게 되면 숨쉬기 힘들었던 경험들이 있으실 텐데, 예, 위의 팽창으로 인해서 횡격막과 횡격막의 수축과 이완을 제한됨으로써 폐 자체의 부피를 감소시키기 때문입니다. 폐포 모세혈관 조직세포에서의 기체 교환의 원리는 이 부분 음, 압력 차이에 의한 확산에 의해서 이동하게 되고 이때 에너지 소모는 없습니다. 압력의 단위는 밀리미터 머큐리를 사용하게 되고 이 분압차는 단위 시간당 기체 이동량으로, 이동량으로 단위 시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체 이동 속도를 알 수가 있습니다. 밑에서 설명을 드리면 양쪽에 서로 다른 분압의 가스들이 지금 위치하고 있는데, 하지만 이 양쪽이 서로 통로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가스와 이쪽 가스가 서로 뒤섞여서 전체적으로 백팔십 밀리미터 머큐리를 유지할, 유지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통로 중간에 반투과성 막을 설치를 하게 되면 이때부터는 서로 같은 가스끼리 이동을 하게 됩니다. 설명을 드리면 오투가 팔십, 오른쪽에 오투가 이십이기 때문에 이 왼쪽에, 왼쪽에 압력차가 더 크기 때문에 낮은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서로 균형이 맞을 때까지 삼십, 삼십에 가스가 이동을 하게 되고, 왼쪽도 마찬가지로 씨오투끼리 이동을 하게 되는데 씨오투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십이 이동을 하게 돼서 서로 구십, 구십 양쪽의 압력이 이 반투막을 기준으로 압력이 같아질 때까지 가스가 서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인체에서도 마찬가지로 반투과성막, 즉 세포막이 존재 형성되기 때문에 산소와 이산화탄소는 세포막을 기준으로 같은 종류의 가스끼리 이동하면서 서로 균형을 이룰 때까지 분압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인체에서 산소는 어떤 원리에 의해 운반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소를 운반하는 과정에서 크게 두 가지 의미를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첫 번째로 산소 분압이라고 하는 의미와 산소 포화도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서로 좀 다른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지칭하는 혈액이라는 의미에서 산소의 운반은 이 혈장과 적혈구 내에 있는 헤모글로빈이 담당하게 됩니다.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것처럼 산소 분압의 의미는 이 헤모글로빈 주변의 산소의 양에 의해 결정되는 압력, 즉 헤모글로빈과 결합하지 않은 산소의 양에 의해서 결정되는 압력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문제가 혈장의 주성분은 물입니다. 물은 극성을 띠게 되고 산소는 극성을 띠지 않습니다. 그래서 산소가 물에 잘 녹지 않게 되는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중에 다시 그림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조직으로 산소를 운반하는 과정에서 혈장에 용해되어 산소가 이동하는 비율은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분압이라는 의미는 공기의 이동으로 형성되는 압력이기 때문에 산소의 부분압력, 즉 산소 분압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산소는 어떻게 이동되느냐? 말씀드렸다시피 적혈구 내의 헤모글로빈에 결합되어 이동하게 됩니다. 이때 헤모글로빈에 산소가 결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산소 분자, 즉 공기의 성질이 변했기 때문에 분압이라는 용어를 사용하지 않고 산소가 포화되었다는 의미로 산소 포화도라는 용어를 사용하게 됩니다. 산소 분압의 압력의 단위인 밀리미터 머큐리를 사용하고 산소 포화도는 비율의 단위인 퍼센트를 사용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산소 분압만으로는 전체 산소양을 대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산소 헤모글로빈 해리곡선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산소 분압을 높여, 높여준다고 해서 항상 전체 산소양이 항상 비례해서 상승한다는 의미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는 이 적혈구의 헤모글로빈에 의해서 운반되게 되는데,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것처럼 화학 반응을 거쳐 결합을 하기 때문에 헤모글로빈에서의 산소의 분리와 결합은 그 인체 환경에 따라 다르게 됩니다. 여기에서 아셔야 할 것은 헤모글로빈에 산소만이 결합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헤모글로빈이 산소와 친화력이 다른 가스에 비해서 높은 것은 사실이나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다른 종류의 가스들도 결합되어 이동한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헤모글로, 헤모글로빈 한 분자에는 네 개의 폴리펩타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헤모글로빈 한 분자에 산소 네 개가 결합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게 되는데, 헤모글로빈과 산소 네 개가 결합해 포화되게 되면 이 산소 헤모글로빈 상태로 변하게 됩니다. 헤모글로빈에는 여러 종류의 가스가 이 경쟁적으로 결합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 경쟁적이라 함은 헤모글로빈 주변에 어떤 종류의 가스가 많으냐에 따라서 결합이 변하게 됩니다. 결합할 수 있는 종류의 가스는 어, 설명드렸듯이 일산화탄소, 이산화탄소, 수소 이온이 산소와 서로 경쟁적으로 결합할 수 있습니다. 이 포화와 해리의 과정을 거치면서 인체의 부위 환경에 따라 포화 또는 해리가 잘 되는 조건을 형성하게 됩니다. 산소 포화가 잘 되는 조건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헤모글로빈 주변에서 경쟁적으로 결합하기 때문에 산소의 분압이 높아야 할 것이고, 반대로 이산화탄소의 분압은 낮아야 할 것이고, 수소의 이온도 낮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온도가 낮은 환경에서 포화가 잘 일어나게 되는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해리의 과정은 어, 헤모글로빈에서 산소 분자가 떨어져 나오는 과정이기 때문에 산소 분압은 낮고 대신 씨오투의 분압은 높을 것이며 수소 이온은 수소 이온도 높을 것이고 온도가 높은 환경에서 산소 해리가 진행되게 됩니다. 헤모글로빈과 여러 종류의 가스가 결합하는 과정은 충돌에 의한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헤모글로빈 주변에 많이 존재하고 있는 가스가 이미 결합되어 있는 가스에 충돌함으로 결합하게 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조건들을 봤을 때 포화의 과정은 어, 주로 폐 부분에서 주로 잘 일어나는 반응이고, 해리의 과정은 주로 심부 조직에서 잘 일어나는 반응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산소 포화도는 동맥혈과 정맥혈이 다르게 됩니다. 동맥혈의 산소 포화도는 구십오에서 백 퍼센트 사이의 정상 범위를 가지고 있는데 정맥혈은 조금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칠십에서 칠십오 퍼센트의 범위를 가지게 됩니다. 여기에서 폐 자체에 질병이 없다면 동맥혈은 항상 백 퍼센트의 산소 포화도를 가지게 되는데, 하지만 정맥혈의 산소 포화도는 조직에서의 산소 소모량에 따라서 많은 차이를 가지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칠십오 퍼센트의 산소 포화도를 가지게 되는데, 이것의 의미는 한 개의 헤모글로빈에 네 개의 산소 분자가 결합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조직세포를 지나오면서 한 개의 산소 분자를 떼어주고 왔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정맥혈 산소 포화도가 오십 퍼센트로 측정되었다고 가정했을 때 조직에 산소 두 분자를 떼어주고 돌아왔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만약 정맥혈의 산소 포화도가 정상 범위가 아닌 오십 퍼센트로 낮아졌다는 것은 어떤 이유에 의해 조직에서 산소 소모량이 증가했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고, 그 원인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뭐 일반적인 상황의 예를 좀 들어보자면 뭐 감염이나 어떤 원인에 의해서 체온이 상승하게 되고 조직에서의 산소 소모량이 증가하게 되면 정맥혈의 산소 포화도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 만약 체외순환 중에 이런 상황은 주로 체온을 다시 상승시키는 과정에서 온도 상승으로 인해 조직에서의 산소 소모량이 증가하게 되는데, 앞서 언급했던 혈장에 용해되어 이동하게 되는 산소 분압이 낮아짐으로 인해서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저하되어 있는 산, 체온을 상승시키는 과정에서는 이 가스 블렌더에서 산소의 분압을 결정하게 되는 에프아이투 수치를 상승시켜 줌으로써 조직세포에서 산소가 부족하지 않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과적으로 정맥혈의 산소 분압을 정상으로 유지해주는 것이 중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이 조직에서의 산소 호흡에 관해서는 체외순환 환경과 비교해서 다른 강의 자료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수소의 양을 숫자화 시킨 거를 일반적으로 폐하라고 하는데, 이 폐하가 이 수소의 이온의 농도가 높으면 폐하는 낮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포화 상태에서의 폐하는 주로 상승해 있고, 해리 상태에서의 폐하는 수치는 주로 하강해 있습니다. 이것도 나중에 그 산소 해리 곡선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 에이비지에이 동맥혈 산소, 동맥혈 혈액 가스 분석 검사를 한 건데요. 여기 보시면 이 산소 분압, 분압은 밀리미터 머큐리로 이 압력의 단위로 표시를 하게 되고, 여기서 산소의 포화도는 이 퍼센트로 표시하는 걸 알게 되고, 지금 동맥혈에서의 산소 포화도의 증거는 보시면 약간의 그 폐하가 올라가 있는 것을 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폐하는 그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결정되기 때문에 그것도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오늘 동영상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이 나머지 슬라이드는 또 다시 제작해서 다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